말씀과 삶 묵상하겠습니다. 어, 어제 한 게 오 장 일 절 이 절이었는데요. 오늘은 오 장 오 절 육 절 하겠습니다. 제가 좀 건너뛴 이유는 진도가 이렇게 한, 하나씩 하려니까 진도가 너무 늦어서 그 조금 띄엄띄엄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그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예, 문제는 없습니다. 어, 기도를 통해서 지난 한 주일 또는 어제를 돌아보며 다음 주일을, 다음 주에 있을 일을 생각하며 기억되는 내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음, 제가 저, 제가 사는 삶은 좀 단순해요. 늘 말씀드리지만 음, 어제도 말씀 연구하고 찬양하고 뭐 그랬는데 예, 어제 적용 내에는 말씀 연구와 찬양 감사 이렇게 했, 했었거든요. 예, 뭐 감사하는 거, 예. 어, 또 내일도 마찬가지죠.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그 사순절 과정에 있잖아요. 아직 종려주일은 멀었고요. 다음, 다음, 다음 주가 종려주일인가요? 예, 그렇게요. 어, 제가 지금 말씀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지금 출애굽기 어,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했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그 번제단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께로 인도하는 장치, 이 내용이라는 것을 이제 요약한 거죠. 음. 오 절에서 육 절의 내용을 읽으면 오만한 자가 주의 목적에 서지, 목전에 서지요. 눈앞에, 눈앞에란 말이에요. 눈목자예요, 이게. 예, 눈앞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피 흘리기를 즐기시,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니이다. 이게 속이는 자나 행악자나 거짓말하는 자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피 흘리는 자, 피, 생명을 저기 그 죽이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니, 물론 그 상처를 입히는 것도 말하지만, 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연구한 내용은 지금 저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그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내용을 들어보면 그 설명이 돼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밑줄 그은 내용이 뭐였냐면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는 이, 이것을 에, 마음에 와닿는 말씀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이 주는 교훈들을 보면은요, 지금 요 내용이에요. 자신의 육체적 관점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 자신의 육체적 관점을 사랑하는 자. 제가 그, 그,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해야, 해야 좀 많이 설교해야 할 것은 첫째는 거짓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설교하고, 두 번째는 영적 삶을 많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육체적 관점을 주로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제가 인터넷 설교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이렇게 그 목사님들을 모니터링을 하면 그 설교 내용이 거의 대부분 육체적 관점을 이야기해요. 근데 우리는 영혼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그, 그 방향으로 많이 해야죠. 육체를 위한 노력은 모두 헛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요, 요 오 절에서 육 절요. 하나님은 거짓과 속임수를 확실히 피, 파괴한 다음에, 왜 파괴하냐면 거짓과 속임수는 사탄에 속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나님의 사람은 거짓과 속임수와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다. 이렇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설교를 통해서 밑줄 그은 건 뭐예요? 자, 여기 봅시다. 설교를 통해서 본문 전체를 이해하고 밑줄 그은 그 본문이 전체적인 문맥에서, 문맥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기록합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은 뭐였냐? 오 절 육 절에서 전체적인 뭐냐? 육체를 위한 삶은 헛것이고 속이는 자를 하나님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거짓말 싫어한다는 말. 근데 제가 이제 이 후 부분이잖아요. 거짓말 싫어하는 부분이잖아요. 거짓말을 싫어하시는 하나님. 자, 그러면 제가 저에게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은 거짓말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개념이죠. 이 거짓말은 사탄에게 속한 거예요. 거짓은. 하나님은, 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진실에 속한 사람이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에 기억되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없는가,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이걸 돌아봐요. 나는 하나님 앞에 거짓이 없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더하거나 빼고 있는 것은 없는가? 이런 걸 살펴야죠. 이렇게 해서 이, 이것들을 살펴보니까 현재 나는 무엇을, 행복이란 단어에 대한 개념을 다시 정리를 했어요. 제가. 제가 행복이란 단어를 사용을 안 했어요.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행복, 아주 옛날에 행복이란 단어를 저기 주해를 하면서도 많이 썼어요. 근데 그거 다 지우면서 이렇게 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그 출애굽기 이십칠 장을 아니 아니 시편, 시편, 시편 팔 편 일 절을 제가 정리를 하면서 아, 행복이란 단어가 또 새롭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정리를 했어요. 행복이란 단어에 대해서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제가, 제가 나한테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행복이란 단어에 대해서 다시 개념을 정리를 했어요. 과거 사람에게는, 과거 사람에게는 행복이란 개념이, 개념은 삶이 없다고 저는 이해했어요. 왜냐하면 행복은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것이므로 이 행복이라는 건 있을 수 없다. 그렇게 지금 뭐냐, 그 형용사적으로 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현재 행복은 제가 이 이십, 아, 이 시편 팔 편 일 절을 이제 다시 정리하면서요, 이, 이 행복이란 단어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지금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조금 길죠? 조금 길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야기 안 할 거예요. 여기서는 이야기 안 하지만 어, 제가 페이스북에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행복이란 단어에 대한 개념 정리. 과거 사람에게는 이렇게 행복이란 내가 저는 없다고 제가 이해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롭게 생각해 보니까 이 행복은 예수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근데 이렇게 정리가 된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가 이 내용이 정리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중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해서 하나님 내가 행복에 대한 정리한 내용을 공유하기로 이 정리를 한 거예요, 제가. 근데 지금 그러면 행복이란 제 정리가 완전 백 퍼센트 맞는 거냐? 아니, 그렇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새롭게 개념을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걸 공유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 저 경우는 이 행복이라는 어, 단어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정리한 것을 어, 공유하는 걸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혹시 이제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어, 행복이란 개념은 페이스북에 올릴 거고요. 유튜브에 쇼트를 하나 찍어갖고 올릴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